우와. 오, 뭐야, 방 좋잖아. 오, 이거 무슨 피자야? 문 열어! 어디를 시원하지?
아,
아, 정유당 어딨니? 그래서 지금 키가 몇 센치세요? 백칠십? 오, 오, 롱다리, 롱다리.
롱다리, 롱다리. 찍히면 뒤져요, 진짜.
오, 이거? 야, 타면 되잖아. 네? 저거 타야 되잖아. 이거 온 거 아니야? 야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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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간다. 어, 날씨 왜 이렇게 좋아?
그죠? 오늘, 오늘 파리 날씨 미쳤.
우와, 우와. 여기서 멀어?
아니요? 여기서 한,
여기? 어,
저기 빨간 색깔 호텔 보여요?
어. 오, 뭐야, 방 좋잖아.
나쁘지 않죠?
어, 뷰가, 응.
네, 나쁘지 않아.
나 빼도.
나 빼도.
오, 오, 이거 무슨 피자야?
마르게리타. 갑자기 말투가 조금씩 바뀌더라니.
괜찮은데? 우와! <laughs> 와.
안 보, 안 보이죠?
어.
저기, 어, 예뻐.
어? 오, 여기 맞아? 나 여기는 한 번도 못 봤는데?
잠깐만, 잠깐만.
어? 묘지다. 왜 벌레 붙었어?
뭐야? 아니?
그런가? 아?
아니, 이거 맞아.
<laughs> 어?
언니 이거 저 업고 다녀야 돼요. 저 업고 다녀야 돼요.
어, 재밌겠다.
재밌겠다?
되는 게 없어.
내 말이. 아니, 이게
<laughs> 문 열어. 아, 아파라.
언니 비켜.
열어주세요. 우리 어떻게 다 그냥.
들려. 어, 들린다. 보냈잖아. 큐알을 나한테 보내줘, 너게. 아, 아니? 나 못 보내는데? 오빠가 넣으면 안 돼? 내일 저녁에 가는데? 그러면 한국 시간으로 내일 모레야.
응? 음. 와, 뭐 그리시는 거지? 와.
미쳤다.
어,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내 머리. 아, 됐다. 언니 나와봐.
응?
Schnell, der soll von uns machen. Thomas! Mari, ganz schnell ein Bild von uns fünf.
와.
Mari, du musst hier aufziehen.
어, 어떻게 내려가지?
Aufziehen, aufziehen, weil jetzt haben wir hier
어, 씨. <laughs> 맞아요?
Oh, you are look really awesome.
오씨.